안녕하세요. 원직건일 원테크입니다. 아하, 정말 정말 오랜만에 업데이트를 합니다. 여러가지 일이 많이 있어서 가지고 개인적으로 너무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어서 업데이트가 늦어졌고요. 계속 제 영상을 보시면서 마음고생 많으시겠네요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영상은 제가 이제 집을 한창 짓고 있던 중에 기록을 해놨던 영상입니다. 그래서 2020년 중에 아마 이게 지금 9월 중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 이제 거의 2년 가까운 시간이 지나서 저는 그해 겨울에 어쨌든 간에 잘 준공을 마치고 이 집에 들어와서 잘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만 이제 그 모든 과정들을 잘 이렇게 기록을 해놔서 계속 시간이 나는 대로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 여러 가지 우여곡절 내용들을 많은 분들과 한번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시간이 나는 대로 영상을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도 이렇게 퍼티 작업을 하는 영상을 이전 편에 업데이트를 했었는데 전혀 이 퍼티에 대한 기본 기초 지식이 없이 시작을 했다가 거의 한 달 가까운 시간 동안 고생을 했다라고 전에 영상에서 계속 퍼티하는 장면을 보여드렸었는데, 그게 끝이 아니더라고요. <laughs> 이게 굉장히 오랜만에 다시 편집을 하려고 보는데 아니 퍼티하고 있는 과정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근데 또 지금 영상 속에 나오고 있는 제 모습은 정말 제가 이 무슨 바보 같은 짓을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1차 퍼티 작업을 마치고 모서리 부분을 보면서 아뿔싸 싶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여기 실리콘 작업을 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1차 퍼티, 1차 샌딩이 끝난 이후 모서리를 지금 실리콘 작업, 그러니까 코킹 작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잘못된 게 2차 퍼티, 2차 샌딩을 해야 하는데 실리콘이 있으면 그쪽이 샌딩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물론 모서리를 샌딩을 할 건 아니지만 이렇게 샌딩을 하다 보면 모서리랑 맞닿는 부분들이 있기 마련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작업이 제가 굉장히 잘못됐었구나 라고 2차 샌딩을 할 때쯤에나 깨달았습니다. <laughs> 하여튼 이런 멍청한 짓을 하고 있었던 날의 장면이고요. 그 다음 날도 코킹 작업을 마저 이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굉장히 바보 같은 작업을 많은 시간과 공을 들여서 잘못된 순서로 하고 있는 장면을 지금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 <laughs> 계속해서 자기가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중입니다.
드디어 코킹 작업은 끝을 마친 것 같고요. 이때는 또 방통에 저희가 좀 크랙이 가지 않도록 열심히 나름 노력을 한다고 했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이렇게 바닥에 크랙이 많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크랙을 보수하려고 이래저래 알아보다 보니까 마페이에서 나오는 이제 크랙 보수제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실리콘 같은 통에 담긴 조금 신축성이 좋은 약간 콘크리트 같은 소재겠죠? 그런데 이제 이렇게 실리콘 통에 담겨져서 판매가 되고 있어서 이 틈에다 넣고 이렇게 퍼티 하듯이 펴바르면 된다라고 이제 브랜드 판매하는 곳에서 보고서 그냥 이제 좀 퍼티 작업을 하고 있던 중이니까 비슷하게 하면 되겠구나 하고 이제 구매를 해서 하고 있는 중인데, 이게 결국에는 여기 크랙 부분이 벌어지더라고요. 이게 꽤나 신축성을 갖고 있는 소재겠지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 어쨌든 그 크랙이 계속해서 더 벌어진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크랙을 한두 차례 보수를 했었는데 계속해서 벌어지는 부분이 새로운 부분도 생기기도 하고 더 넓게 벌어지는 부분이 생기기도 해서 어느 정도 선까지만 하는 걸로 했습니다. 솔직히 이 크랙이 생겨도 있으면 어떻고 없으면 어떻고 하는데, 이제 이론적으로는 어쨌든 바닥에서 조금 습이 올라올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은 장판을 깔거나 마루 작업을 했을 때 좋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고요. 그래서 하는 데까지 제가 크랙 보수를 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잡아볼 수 있는 데까지 잡아봤습니다. 그리고 아마 그날은 크랙 보수를 마쳤던 것 같고, 이 다음날 다시 이제 2차 퍼티 작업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 영상을 보시면 이제 1차 퍼티가 굉장히 얇게 되어 있는 모습을 이제 천장만 봐도 아실 수 있잖아요. 근데 2차 퍼티 작업을 굉장히 넓게 다시 잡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계속해서 부지런히 2차 퍼티를 열심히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기 작업을 하다가 조금 콘센트 위치를 옮겨야 될 부분이 있어가지고 또 이제 제가 퍼티 작업을 개인적으로 이제 혼자 하고 있다 보니까 좀 전기 작업하시는 분이 구멍을 좀 편하게 <laughs> 뚫으시는 경향이 있었어요. 이제 제가 편하게 뚫으라고 했습니다. 제가 수습을 할 테니까. 그래서 이렇게 콘센트 위치 옮긴다고 빵꾸가 크게 뚫린 데에는 중간중간에 다시 또 석고 작업을 해가면서 이렇게 구멍을 메꿨고요. 근데 또 이 전엔가 석고를 다 버려가지고 석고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날 좀 판자를 이렇게 잘라서 수습을 했습니다. 약간 두께가 틀린 거는 이렇게 퍼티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우마 하나 없이 사다리 하나만 가지고 이 퍼티에 대한 지식 하나도 없이 건축주가 혼자서 밑도 끝도 없이 이렇게 계속해서 맨땅에 헤딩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퍼티는 끝이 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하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
자, 이제 샌딩에 앞서서 마스크를 한번 테스트를 해봤고요. 마스크가 원래 저런 마스크가 기존에 쓰던 게 있었는데 좀 오랜만에 꺼내보니까 안에 막 이렇게 곰팡이도 보이고 그러길래 호흡하는데 굳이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새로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샌딩에 앞서서 바닥 그 크랙 보수했던 데에 이제 튀어나온, 좀 필요 이상으로 튀어나왔던 데를 좀 긁어내고 있는 모습인 것 같고요. 그게 끝난 이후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퍼티 했던 부분을 샌딩을 하고 있습니다. 2차 퍼티까지 마친 이후에는 아무래도 조금 1차만 했을 때보다는 넓은데, 제가 이 작업을 이제는 조금 알고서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턱없이 모자른 것 같습니다. 잘하시는 분들은 two putty만 해도 all putty에 가까운 수준으로 넓게 바르시고 더 all putty를 하면 더 좋겠지만 저는 이게 최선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아는 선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그 상황에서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 해서 그래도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시간 멍청하게 했지만 그렇게 이렇게 공을 들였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이 결과물이 지금 봤을 때 완벽하게 마음에 들다거나 그럴 수는 절대로 없겠죠. 그렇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괜찮다. 저희 와이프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고 있고요. 저도 괜찮다. 개고생하고 멍청한 짓을 했지만 이만하면은 그래도 선방했다 라는 수준으로 어쨌든 간에 최종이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조금 고생스러웠지만 추억으로 삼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영상은 너무 오랜만에 업데이트이기도 해서 좀 다음 작업으로 진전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laughs> 싶었는데, 어쨌든 이제 작업 수순에 맞춰서 제가 거짓말을 하고 싶지는 않고 모든 시행착오들을 기록을 하고 시간순에 맞춰서 업데이트를 하고 싶다 보니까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좀 답답하고 지루할 수는 있겠지만 아직도 퍼티 작업이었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2차 샌딩까지 마치고서 2차 퍼티 작업은 끝이 났고요. 이 다음에는 이제 그 외부 외장 마감이 저희가 조적 작업이 잡혀 있어서 제가 조적을 직접 하진 않고 이제 괜찮은 조적 공분을 섭외를 해서 조적 작업이 진행됨과 동시에 저는 이제 내장 안에서 도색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제 다음 편부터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내용이 조금 더 <laughs> 진전이 될 거니까 조금 답답하셨던 분들도 다음 편을 조금 기대를 해 주셨으면 감사를 드리겠고요. <laughs> 제 채널이 아주, 아주 잠시 잠깐 주목을 받아서 약간 구독자 수가 확 올라가는 시간이 잠깐 있었습니다만 그 이후에도 제가 업데이트를 하지 못해서 완전 그대로 멈춰버렸습니다.
다 내 잘못이잖아.
조금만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 많은 댓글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또 열심히 노력을 해서 없는 시간 짬을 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럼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